안녕하세요. 제가 이번 연도 초에 설이 지나고 영상을 올리고 나서 못 올렸으니까 거의 삼, 사 개월 만에 인사를 드리네요. 그렇게 됐습니다. 이제 썸네일에서 보신 대로 제가 임신을 하게 되었습니다. 지난 설 때 꽤나 체중이 불어나서 다이어트를 하고 있다가 임신 사실을 알게 됐어요. 제가 임신을 한 거를 어떻게 알았냐면, 제가 운동을 이제 하고 있는데 여느 때와는 확연하게 다르게 좀 몸이 이상하더라고요. 저는 이제 유산소 운동을 자주 해가지고 한 번 유산소 운동을 할 때 적어도 사십 분 정도는 진행을 하고 이제 많게는 한 시간 이상을 진행을 하거든요. 심지어 제가 fitness 대회를 준비할 때는 유산소 운동을 두 시간 정도도 했었거든요. 근데 제가 임신을 짐작했던 그날은 유산소 운동을 한 십오 분 정도를 진행을 했는데 굉장히 힘든 거예요. 이제 몸도 안 좋은데 너무너무 어지럽고 제가 빈혈이 있나? 라고 생각을 했는데 혹시 임신한 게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렇게 이제 혹시나 했는데 역시나가 <laughs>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난 삼, 사 개월간 영상을 올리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임신을 알게 된 후에도 영상을 찍을 순 있었지만 이제 저의 나이가 산부인과에 가도 이제 노산에 속하는 나이이기도 하고 결혼한 지 제가 구 년 차에 생긴 아이이기도 해서 좀 걱정이 되는 부분도 많이 있었어요. 게다가 다른 일도 제가 하고 있어서 잠시 유튜브를 쉬게 되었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안정기가 지나서 영상으로 알리게 되었습니다. 안정기가 찾아오고 이렇게 유튜브를 통해서 알릴 수 있게 되어서 마음이 참 좋습니다. 사실 아직까지도 좀 이런저런 걱정이 좀 많기는 하지만 임신 중에 제 모습도 이제 유튜브에 기록도 하고 출산 후에 이제 변화되는 모습들도 기록을 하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카메라를 켜게 되었습니다.
이제 저의 지금 배 상태는 이렇습니다. 배가 이만큼이나 나왔어요. 아직 아기는 아보카도 사이즈만 하거든요. 근데 이제 배가 이만큼 나왔다는 거는 제가 운동을 못해서 이제 지방이 좀 많이 끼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이제 오랜 시간 운동이랑 다이어트를 꾸준히 해오면서 매번 식단을 염려하면서 먹었기 때문에 아, 이제 내가 임신을 했으니까 먹고 싶은 거 다 먹을 수 있으려나? 라고 생각을 했는데 산부인과에서 제 혈압을 보시고 나서 짠 음식이랑 단 음식을 조절하면서 먹으라고 하시더라고요. 제가 이제 원래는 혈압이 괜찮았었는데 임신을 하고 나서 혈압이 높아진 케이스라서 계속 이렇게 되면 임신 중독증 가능성이 있다고 조절해서 먹으라고 하셔가지고 이래나 저래나 식단을 신경 쓰면서 보내고 있습니다. 체중은 제가 궁금해서 자주 측정을 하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엄청나게 크게 변화는 있진 않는 것 같아요.
제 마지막 영상에서 이제 체중을 측정을 했을 때가 제 몸무게가 육십 점 일이었는데 지금은 육십이 점 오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체중은 자주 측정을 했었지만 이제 임신 사실을 알고 나서 인바디 측정은 해보진 않아서 오늘 한번 인바디를 측정해보려고 합니다. 이제 임신을 하게 되면 체성분이 어떻게 바뀌나 궁금하기도 하고 이제 몇 달간 운동을 하지 못했기 때문에 근육은 얼마나 빠졌나 궁금하기도 해서 한번 인바디 측정을 해보러 가겠습니다. 어, 이제 지난 이월에 제가 측정을 했던 인바디랑 비교를 해보면은 체중은 이제 이 점 오 킬로그램가 늘었고 근육량은 되게 신기하게도 영 점 삼 킬로그램이나 늘었어요. 그리고 지방은 일 점 육 킬로그램이 늘었습니다. 지난번과 비교했을 때 지방이 좀 늘어서 체성분의 변화도 좀 생긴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임신을 하고 나서 아이가 있는 배를 보호하기 위해서 배 쪽에 좀 지방이 많이 늘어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밍TV 채널의 운영 계획은 이제 임신 극초기부터 제가 컨디션도 좀 많이 안 좋고 입덧도 꽤 해서 아직까지도 좀 입덧약을 먹고 있기는 한데 요새 이제 컨디션이 조금씩 조금씩 좋아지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저의 담당 선생님과 상의 후에 운동을 이제 가볍게 하는 모습을 영상에 담거나 건강한 식단을 만드는 영상으로 당분간은 찾아뵈면 어떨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오랜만에 찍는 유튜브 영상이기도 하고 임신 사실을 처음 밝히는 거라서 좀 설레기도 하네요. 앞으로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